아침긍정확언 319일차 설 연휴가 시작되었다. 거의 일주일이라는 기간 동안 그 긴 연휴가 생겼는데 이 시간을 남들은 서로 가족들이 여행도 가기도 하고 가족들이 오붓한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하지만 나도 당연히 그럴 거지만 그 시간, 짜투리 시간, 그리고 남는 시간 헛되이 보내지 않고 그 시간을 활용해서 더욱더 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 있도록 계획을 미리 세우고 그것을 실천하도록 노력해야겠다. 모든 사람들이 다들 좋은 꿈을 꾸고 좋은 일을 하고 좋은 성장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지만 그것이 이루지 못하고 결론까지 가지 못하는 이유는 한 끗 차이인 것 같다. 이 한 끗 차이를 나답게, 그리고 내가 더욱더 남들보다 한 발짝 더 노력을 한다면은 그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노력을 한다면 더욱더 내가 조금 더 높은 위치에, 남들보다 높은 위치에 올라가 있을 것이다. 경쟁하지 말고 독점하라. 오늘 고명환 작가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모든 사람들이 하는 것을 똑같이 하려고 하지 말고 거기에 독립적으로, 독창적으로 따로 나와서 나만의 캐릭터를 만들어서 활용을 한다면은 내가 그것을 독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뜻이다. 경쟁하지 말고 독점하라는 말처럼 지금 나의 이 캐릭터에 맞게 나만의 개성을 살려서 내가 하고 있는 지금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 이것을 더욱더 크게 만들 수 있도록 계속 계속 연습하고 노력해야겠다. 1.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4. 아침 긍정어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나는 나의 직업, 나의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10. 이런 생각을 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나는 내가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 나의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러한 성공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11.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2025년 1월부터 6월까지는 월 순수익 500만 원씩을 벌게 되었고 7월부터 12월까지는 월 순수익 1000만 원씩을 벌게 됐다. 2026년 2월 23일에는 서울로 상경해서 더욱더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다.
그리고 내가 조금 더 나이가 들면 그리고 조금 더 세월이 흐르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고명환 작가님처럼 나의 성공한 과정 그리고 내가 이룰 수 있는 그런 조건들에 대한 설명들을 할 수 있는 해설가가 아니라 강사이자 그리고 노래를 작사, 작곡하는 그런 사람이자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는 그런 더욱더 큰 그릇의 사람이 되어 있다. 나는 지금 계속 계속 상상을 하고 있고 그 내 미래의 모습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더욱더 큰 기운을 얻고 있다. 모든 것들에 감사함을 느끼며 항상 베풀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자. 그리고 나의 롤모델인 박서진님을 계속 계속 보고 따라하고 모방하면서 그분처럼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 계속 계속 생각하고 연구하는 그런 나 자신이 돼야겠다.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계속 계속 연습하고 또 연습하자. 연습하는 것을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고 즐겁고 재밌고 즐겁다고 생각하면 나의 뇌 속에서도 계속 계속 연습을 하고 연습을 하면 어떤 것들을 더욱더 생각하고 더욱더 다르게 만들 수 있을까가 아이디어가 나오는 것 같다. 그래서 연습이 중요한 것 같다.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앞만 보며 걸어 나아가 보자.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